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거울을 들고 제가 드리는 질문에 한번 스스로 답해보세요. 관자, 옆볼, 앞광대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꺼져 보이지는 않으신가요? 눈 밑, 팔자 위쪽 살, 불독살이 예전보다 늘어난 것 같지 않으세요? 볼을 잡았을 때 이전보다 탄력이 떨어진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세 질문 중에 하나라도 yes를 선택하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여러분의 얼굴을 5년, 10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엘츠의원 김영권 원장입니다. 저는 중국 상해와 베이징, 서울, 부산, 광주, 천안에서 수많은 고객들을 진료하면서 수천 건 이상의 안티에이징 시술을 해왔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되돌릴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얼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얼굴은 바깥쪽부터 피부, 피하지방, 근육, 속지방, 뼈 이렇게 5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각각의 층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티에이징 시술이라는 건 결국 이 변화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일어나는 변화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꺼지는 부위들, 두 번째는 늘어나는 부위들, 세 번째는 탄력이 떨어지는 현상. 이렇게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나에게 딱 맞는 시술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변화, 부피가 감소하는 부위들입니다. 특히 관자, 옆볼, 앞광대 이 세 부위가 나이가 들면서 부피가 줄어들어서 나이가 들어 보이게 하는 부위인데요. 이 부위는 선천적으로 볼륨이 없으면 젊어서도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우선 이마뼈와 옆광대뼈 사이 이 부분을 관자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움푹 들어가면 확 늙어 보입니다. 이 부분은 필러를 사용하여 볼륨을 채워주는데요. 간혹 과도한 시술로 머리가 커 보이게 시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시술은 과하면 안 하니만 못합니다. 관자 필러는 이마뼈와 광대뼈 사이가 매끄럽게 이어지게 움푹 들어가 보이지 않을 만큼만 시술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옆광대와 턱선 사이 이 꺼진 공간이 바로 옆볼입니다. 옆볼 꺼짐은 많은 젊은 분들에게서도 고민이신 부위인데요. 많은 분들이 필러를 맞으면 얼굴 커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오히려 굴곡이 줄어들고 라인이 매끈해지면 인상이 부드러워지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얼굴이 커 보이시는 게 걱정인 분들이라면 오히려 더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부분은 바로 이 앞광대인데요. 앞광대의 속지방의 볼륨이 줄어들면 눈밑 지방이 쏟아져 나옵니다. 눈밑 지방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앞광대의 속지방의 볼륨을 먼저 채워서 받쳐줘야 합니다. 그러면 눈 밑에 튀어나온 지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데요. 그 다음 눈 밑에 지방을 줄여줘야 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특수 고주파 캐뉼라로 지방을 줄이는 눈밑 지방 재배치 레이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 나이가 들면서 팔자주름 안쪽에 볼륨이 줄어들면서 팔자가 더 깊어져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요. 이럴 때는 이 꺼진 부분을 필러로 채워줘야 합니다. 마리오넷 라인도 마찬가지로 라인 안쪽의 볼륨이 줄어들면서 깊어지는데 필러로 채워주어 개선합니다. 나이가 들면 입술 조직의 부피가 줄어들고 치아 주위의 뼈가 감소하면서 입술이 안으로 말립니다. 필러로 부피를 보충해주면 자연스럽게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두덩이의 지방이 감소하면서 쑥 꺼지면서 피곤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되는데요. 필러로 볼륨 보충이 가능한데 지방이식은 절대 비추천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방이 불균일하게 자리가 잡으면 울퉁불퉁해지고 녹일 수도 없어서 해결이 정말 어렵거든요. 두 번째 변화는 바로 부피가 증가하는 부위입니다. 팔자 위쪽, 불독살, 턱살 같은 곳들이죠. 여기에는 하이푸나 윤곽주사로 조직을 수축시키고 위축시키는 방법을 써서 이전 모습으로 되돌려 놓습니다. 하이푸는 초음파 에너지로 조직을 응축시키는 거죠. 마치 불판의 오징어가 오그라드는 원리랑 같은 원리입니다. 여기서 어떤 장비를 사용하느냐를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가장 유명한 울세라를 많이 찾으시는데 울세라의 단점은 우선 너무 아픕니다. 기대하는 효과에 비해 너무 비쌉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는 고객분께서는 요즘 울세라를 잘 안 하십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텐세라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효과는 거의 동일한데 통증은 훨씬 적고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죠. 울세라를 한 번 할 돈으로 텐세라 두세 번을 받을 수 있으면 당연히 더 좋겠죠. 텐세라는 이중턱, 볼살, 턱살 고민이신 분들에게 특히 더 좋은 시술입니다. 윤곽주사는 지방 조직을 위축시키는 그런 시술인데요. 예전에는 얼굴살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시술을 받았지만 요즘에는 나이가 들어서 이 처진 부위에 많이 시술을 받고 계십니다. 세 번째 변화는 바로 이 피부 탄력의 저하입니다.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탄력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건 콜라겐 섬유를 만들어내는 세포인 섬유아세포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처럼 콜라겐을 만들어내지 못하니 피부 탄력도 점점 떨어지겠죠. 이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텐서마 같은 고주파입니다. 고주파는 우리 몸을 통과하면서 열을 발생시키는데 열을 가지고 섬유아세포가 일을 더 많이 해서 콜라겐을 더 만들어낼 수 있도록 자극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힘이 빠져서 잘 달리지 못하는 말에게 더 열심히 달리라고 채찍질을 하는 것과 같달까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고주파 시술 시 더 많은 자극을 주기 위해서 너무 과도하게 열을 발생시키면 오히려 조직이 손상되어 피부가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 반드시 숙련된 시술자에게 시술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변화와 그것을 다시 젊은 시절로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 첫째, 속지방의 볼륨이 줄어든 것은 필러를 이용해 해결한다. 둘째, 피하 지방이 늘어난 것은 하이푸와 윤곽주사로 수축시켜 준다. 셋째, 콜라겐이 줄어 늘어진 피부에는 고주파로 콜라겐 재생을 촉진시켜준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욕심을 부려서 과도하게 시술을 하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한 시술이 되니 적절한 선을 알고 과도한 시술을 원할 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의료진을 찾아가서 시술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저희 천안엘츠의원은 절대 과도한 시술을 권유드리지 않고 꼭 필요한 부분만 추천하는 개인 맞춤형 시술을 하고 있으니 언제든 부담 없이 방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slow aging 여정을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엘츠의원 김영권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